아하! <laughs> 네, 편해지게 앉으시면 됩니다.
야, 이거 이렇게 보니까 내가 주인 같은데?
아, 형이 당연히 주인공이잖아요.
아니 이게 포켓 유튜브가 아니고 내 거 유튜브 같은데?
<laughs> 네. 아, <laughs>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형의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간단한 소개.
네.
이거 보고 하는 거야?
아, 네. <laughs> 이거 보고 하시면 됩니다.
<laughs> 여기 보고.
이거 보고 하시면 됩니다.
아이씨. 자, 안녕하십니까, 비보이 홍텐입니다. <laughs>
And it's Hong Ten's win. Congratulations. Two-time champion.
홍텐님도 오셨습니다. 진짜 아무래도 제일 바쁘신 비보이 분 중에 한 분이잖아요. 그래서 제일 바쁘신 비보이 중에 한 분이에요. 제일 바쁘신 비보이예요. 그래서 형님 한 번만 혹시 안 될까요? <laughs> 그래서 제가 불렀습니다. 제가 불렀습니다. 아니, 요청을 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많은 분들이 궁금하긴 했는데요. 어떻게 비보이를 시작하게 됐거나 되셨고 그리고 접하게 된 계기가 어떤지.
비보이를 중학교 2학년 때 그냥 학교에서 그때 같이 있던 친구가 한 명 있는데 뭐 그냥 만화를 그리거나 막 그런 친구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친구가 이거 봐라 하면서 이거 봐라 <laughs> 원킥을 하고 지렁이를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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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laughs> 이거 봐라. 뭔 킥을 했습니까? 오! 지렁이 기술했군요. 네.
그래서 아 근데 친구긴 한데 내가 좀 약간 좀 내가 얘보단 낫지란 생각 갖는 그런 게 있는데 뭔가 뭐지 저거?
네네네. 네네네네.
말도 안 돼. 그래서 그래 하고 그날 이제 그냥 집에 가서 연습해가지고 해봤지.
아, 연습하셨어요, 바로?
이러고 뭐지 하고 쉽잖아 원킥 정도는 하고 이제 다음날 이거 봐라.
네. 네네, 원킥. <laughs> 가서, 이거 봐라.
<laughs>
<laughs> 날 잔다 했고. 아, 그래서 그렇게 시작되신 거구나.
그렇게 해서 진짜 그냥 웃겼어. 만화처럼 그렇게 하고 나서 한 일주일쯤 뒤 그래서 같이 연습하다가 한 일주일쯤 뒤에 진짜 만화처럼 누가 딱 교실 문을 탁 열고 딱 들어와 누구가.
네네네. 아, 네.
난 몰라 얘네가 누군지. 근데 이제 나보다 먼저 했던 그 원래 친구가 얘기하는 거야.
네네. 네네.
쟤 몇 반에 누구고 막 춤 잘 춘다고. 야 얘기해.
네. 네네네.
걔네가 이제 딱 우리 둘을 찾는 거야. 여기 뭐 김홍열이랑 누구 어딨냐고.
네네. <laughs>
근데 그게 디퍼야.
그게 기현, 그 나오라는 사람이 기현이 형이었어요?
<laughs> 거기에 디퍼가 있었어.
<laughs> 네.
<laughs>
옥당으로 따라와 했네요.
그 뭐 비슷한 느낌이야.
뭐 그런 느낌?
그냥 그 자리에서 야 토마스 보여줘 <laughs> 이거였어.
<laughs> 아, 그래요?
토마스 차봐 이거였어. 책상 밀고 토마스 차고 그래서 차니까 자기들 쑥쑥 하더니 오늘부터 우리랑 같이 하자.
네.
<laughs>
<laughs> 부러워. 내 팀이 되어라.
어, 어.
<laughs> 그 첫 데뷔가 언제 무슨 대회인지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첫 데뷔가 이게 좀 헷갈리는 게 많은데 SBS에서 설날 특집으로 battle한 게 하나 있는데 그때 이제 그냥 나는 집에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그때 당시 제네레이션이라는 팀의 리더였던 이누형,
네. 네네네. <clears throat> 네. 네네. 네, 들어봤어요. 네.
이누형이 비보이 이름 니누인가? 같이 드리프터스도 하는 형인데 그 형이 전화 와가지고 그 우리 제네레이션 이런 대회 나갈 거다.
네. 네네네.
지금 시간 되냐? 그때는 이제 핸드폰 없으니까 집 전화를 해가지고 어디로 오라고.
아, 네네.
그래서 알겠다고 형 갈게요 하고 갔어.
네.
가가지고 그게 첫 대회였어.
제일 기억에 남는 대회가 뭔지.
제일 기억에 남는 대회
네. 네.
역시 BC1인데 아 근데 몇 년도를 뽑으라고 하냐면은 그건 좀 힘들다.
BC1이요. 네. 그쵸. 아무래도. 그냥 BC1이라는 대회 자체가.
BC1 어쨌든 나한테는 6년도 2006년도냐 2013년도냐 아니면 2016년도거든.
네. 네. 네네네네.
16년도는 우승은 못했어도 그 그냥 가장 최근이기도 하고 그래도 오히려 그런 경험 기억이 나니까는.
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근데 2006년도 비션이 아무래도 제일 세지 않았을까 싶네.
우승하셨을 때 말씀하시는 거죠?
2006년도 브라질 때가 아무래도 계속 솔로 배틀 계속 지다가
음. 네네네.
진짜 한 7번 정도 계속 2등만 하다가 드디어 이겨가지고 그때가 아무래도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아.
음. 네. 음.
제 기억에 남는 대회인 것 같아.
그러셨군요.
응.
형이 생각하는 라이벌이 있으십니까?
라이벌. 결국은 뭐 라이벌이면 모두가 다 생각하는 김효근 피직스겠지.
네. <laughs> 효근이 형이군요.
어.
그렇군요.
근데 이제는
네.
예전이라면 그랬어도 이제는 그게 이제는 아니지란 생각이 들어.
음.
사실. 이제는 그렇게까지 둘 다 막
네.
싸우고 싶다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음.
근데 뭐 굳이 뽑으라면은 효근이밖에 없지.
음. 항상 새로운 레파토리나 기술을 만드시잖아요.
응.
근데 그 비결이 뭐니에요?
음.
<laughs> 영업 비밀이긴 하시겠지만.
일단 난 만드는 걸 좋아해.
아, 만드는 걸요?
무언가 이게 내 레파토리, 춤을 레파토리라고 하잖아 우리는 용어로.
네. 네네네네. 네.
근데 뭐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그냥 춤이란 걸 만드는 거잖아, 내 동작을.
네.
그런 걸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
음.
그래서 계속 만들고
네.
또는 춤을 포장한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음.
내가 모두가 다 할 줄 아는 뭐 좀 전에 보여준 direct headspin 그런 거를 내가 할 줄 알아도 그러면은 나는 모두가 다 할 줄 아니까는 이거를 나한테 메리트가 없는 거 같은 거야.
네네네. 그쵸.
내가 해봤자 어차피 이거는 내가 해봤자 별거 아닌 것 같으니까 나는 이거를 어떻게 포장해서 더 그럴싸하게 보일까, 더 멋있어 보이게 할까 하고 그러면서 또 만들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만드는 걸 좋아해서 그런 쪽으로 시간을 많이 쏟아 부어.
네네. 음. 음. 저도 그거 엄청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모든 댄서라면 좀 그게 풀리지 않는 문제잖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래서 좀 빡세긴 해요. 확실히 그게 힘들죠.
음,
근데 힘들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게.
잘 안 만들어져. 그리고 이상하게 어릴 때 만든 거 아직도 쓰고 점점 점점 최근으로 올수록 만들기가 점점 더 힘들어.
음. 음. 그리고 계속 그러니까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하는, 그러니까 저는 좀 업그레이드류를 많이 하거든요.
아, 왜? 음, 아,
왜냐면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저는 좀 그러니까 사람들의 그 고정을 부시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뭐 이 기술, 그러니까 아까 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나는 이거 뭐 플로우나 footwork나 top rock하는 거 보면 내가 뭔 기술 하는지 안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제가 무슨 기술 하면 대부분 알잖아요. 무슨 기술 할 거라고.
그렇지.
근데 저는 그거를 좀 깨는 걸 좀 좋아하긴 해요.
어,
그러니까 이거 개찌인데 아니야. <laughs> 그런 느낌으로.
맞아, 맞아. 어, 그런 거 있지.
아. 근데 확실히 근데 그러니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계속 그렇게 하는 게. 근데 특히나 근데 형은 뭔가 더 저보다 더 많이 추셨잖아요, 춤을.
음,
그래서 저는 형은 어떻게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지에서 좀 개인적으로도 궁금하시기도 해서 대체 형님의 시그니처 개수를 <laughs> 몇 개입니까?
음.
대체.
나 그 생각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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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는 생각한 적이 없는데,
아, 네, 하셔요, 형도? 아, 네네.
시그니처란 게 뭔가 이 사람의 뭔가 특별히 이 사람만의 기술이란 거잖아?
그렇죠. 그런 느낌이죠.
이게 좀 웃기게 좀 거만해 보일 수도 있겠는데,
네네네.
나보다 많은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해.
그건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응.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형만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근데 그게 그만큼 나는 내가 춤에서 포인트를 잘 준다고 생각해.
네. 음.
이거에 하나 집중시키게 하는 걸 잘한다고 생각을 해.
네네.
그래서 그걸 잘 보여주니까는 이게 아 저거 하면 홍텐 하는 게 보여지니까는 그게 뭐 대단한 게 아니더라도 시그니처가 되는 거고 그런 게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니까는 그게 많아져서 그냥 많이 갖고 있는 게 되는 거고.
음. 네. 음. 결국은 홍렬 형 기술 자체가 시그니처라는 걸로 판별을 하겠습니다. 판정을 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쵸? 형의 기술이 형이잖아요. 결론은.
보장.
포장꾼. <laughs> 평상시 이렇게 몸 관리의 비법이 뭔지 많이 궁금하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운동, 그러니까 저는 뭐 이렇게 따로 운동을 그렇게 막 하지 않고 뭐 플랭크 하거나 뭐 밴드 운동이나 그거밖에 안 하거든요.
응.
근데 뭐 운동이나 뭐 영양제나 뭐 음식 뭐 그런 걸 하시는지 해서 물어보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음, 아, 몸 관리 운동 꾸준히 하고 있고 운동 매일 하고 스트레칭 매일 하고 그 프로틴 파우더 프로게이너한테 잘 받아서 먹고 있고, 연습 열심히 해야 되는 BCAA도 잘 챙겨 먹고, 영양제도 한 좀 많은데 종류 영양제는 영양제는 많아.
아, 많이 드십니까?
알로 된 거 한 네다섯 개 있고, 가루로 된 것도 한 대여섯 개 있고, 다 타서 먹고 다.
<laughs> 네, 5개.
이게 나도 원래 처음부터 이런 건 아니었는데 점점 이제 나도 좀 30 좀 지나고 나서부터 점점
네. 이렇게 쌓이는 거예요. 최근에 잘한다고 생각하는 비보이 비걸이 있는지.
포켓이랑요.
<laughs> 형님 최근이요? <laughs> 최근 네.
최근에 비보이 포켓. <laughs>
아, 아.
최근에 비보이 포켓. 비걸은 어제 그 슈퍼브레이크 최근에 했던 일본 대회 보는데 아미 많이 아미 또 늘었더라.
네네네네네네네. 네. 아미 잘하죠. 맞아. 맞아요.
보면서 아, 잘한다.
괜히 BC1 비걸 Battle 우승한 게 아니죠. 맞아요. 홍태님한테 춤추게 하는 원동력이 뭐예요?
원동력?
네.
춤추는 원동력?
네.
이게 매 순간 달라져.
아, 매 순간 달라요.
처음에는 그냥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구나라는 거에 재미를 붙이는 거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뭔가를 만드는 거에 재미를 느끼는 거고, 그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하고 싶진 않지만 돈을 벌어야 된다는 생각에 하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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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요. 네네네.
<laughs> 잠깐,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은데 이제 <laughs> 여기서 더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laughs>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만 할까요?
잠깐, 좀 멋있는 거 없나? 아, 멋있는 거 없나? 열정.
<laughs> 열정. 오케이. 열정이랍니다.
<laughs> 근데 사실 춤추시는 분들 많을 텐데 춤추면 재밌긴 재밌어.
오케이. 네. 재밌죠? 맞아요.
재밌어.
재밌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춤을 시작해갖고 재밌죠. 맞아요. 아, 그나저나 형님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나저나 여러분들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어땠어요? 여러분들 다들 재밌게 봤어요? 그나저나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하시고 저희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형님.
자, 포켓 유튜브 많이 시청해 주시고, 자, 바이바이.
<laughs> 역시 간결하시군요.
<laughs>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몬스터 닝! 감사합니다, 형님.
자네 힘들게 사는구만.
<laughs>